보람은 동창회 초대를 받는다.
누가 내 남자친구 없대? 응, 두고 봐.
친구에게 큰 소리를 쳤지만 솔로인 보람은 신입에게 다짜고짜 부탁한다.
안녕하세요. 혹시 하루에 폐지 얼마나 주워요?
네, 하루에 한 200개요.
200개 주우시면 일당 5만 원인데 제가 5만 원 드릴 테니 내일 하루만 제 남자친구 역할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남자는 얼떨결에 수고비를 받고 내일을 기약하며 헤어진다.
민준아, 오늘 일은 어땠어?
아니요, 할머니 할만했어요. 보세요. 저 벌써 5만 원 벌었어요.
민주는 사실 대기업 회장의 손자였지만 아버지의 꾸지람을 듣고 고물줍기 알바를 하고 있었던 것.
내일은 개인 약속이 있어서 차 엔진오일이나 좀 갈아놔.
짜잔, 어때요? 센터에서 무료 대여 정장을 힘들게 구했어요.
와, 감사합니다.
동창회 장소에 도착한 보람은 전 남친과 마주한다.
김보람, 오랜만이네. 그때 나 차더니 겨우 이런 후줄근한 사람 만나는 거야? 봤지? 내 새 차 포르쉐.
민주는 전 남친을 보고 보람에게 먼저 안으로 들어가 있으라고 한다.
보람이 왜 이렇게 안 와?
쪽팔려서 못 오는 거 아냐? 요즘 고물 줍고 다닌대.
어머, 쟤 온다. 너 남자친구는 설마 도망간 거 아니야?
양 이사님 이렇게 멋있는데 누가 감히 옆에 오겠어.
보람이 떠나려는 순간 민준이 에르메스 양복을 입고 등장하는데 동창회에 가면 왜 다들 이렇게 잘 살고 있다고 뽐내고 싶어 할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.